안녕하세요. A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견고하게 만들 수 있는 연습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7번 아이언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니 연습하기 전이나 연습 중간중간 꾸준히 해주시면 올바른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숙달시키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우선은 7번이나 6번 아이언으로 평소와 같은 준비 자세를 해주시고 백스윙은 어깨 높이 정도까지만 올려주세요. 하프스윙, 3쿼터 스윙 정도 백스윙을 올리고 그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립을 살짝 회전시키고 그 다음 그대로 부드럽게 샷을 해주시면 됩니다. 평소보다 작은 백스윙, 편한 정도까지만 백스윙을 하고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준 다음 그대로 샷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면서 클럽 위치가 세워지거나 눕혀지지 않도록 클럽 위치는 최대한 그대로 유지하면서 클럽 페이스만 20도, 30도 정도 살짝 닫아주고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면서 상하체가 흔들리거나 오른팔이 벌어지는 것도 안 좋습니다. 상하체 자세와 양팔 위치, 클럽 위치는 가능한 만큼 그대로 유지하고 클럽 페이스만 살짝 닫아주고 그 다음 다운스윙과 임팩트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다운스윙에서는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며 내려와야 합니다. 백스윙에서 열린 클럽 페이스를 다시 닫아주며 올바른 클럽 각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연습은 이 부분을 구분 동작으로 연습하는 과정이고요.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는 동작 없이 그대로 내려와서 뒤늦게 손목을 꺾으며 클럽 페이스를 잘못된 동작으로 닫으며 잘못된 임팩트, 잘못된 팔로우스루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샷 결과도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힘없고 볼 컨택도 엉성한 샷이 나오게 됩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는 다운스윙 과정에서 왼팔을 살짝 회전시키면서 클럽 페이스가 점차 닫히면서 내려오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클럽 페이스도 닫히면서 올바른 임팩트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운스윙과 임팩트에서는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백스윙에서 열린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지 못해서 슬라이스가 발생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클럽 페이스를 닫으려고 하면서 캐스팅이나 scooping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양손이 앞에 위치한 상태로 임팩트가 되면서 클럽 페이스를 닫을 수 있는 방법은 왼팔 회전을 이용하는 방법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다운스윙에서 몸통 회전을 사용하는 느낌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측면으로는 백스윙을 올리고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주고 다운스윙을 내리는 연결이 너무 어렵다면 다운스윙에서 몸통 회전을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절반 정도 백스윙을 올리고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주게 되면 왼손등이 살짝 굽어지게 되는데, 지금 같은 손목 형태에서는 손목 사용이 불편해지면서 몸통 회전을 사용해서 다운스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에서 몸통 회전을 연습하는 효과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백스윙과 다운스윙에서 이렇게 왼손등이 굽혀지는 것이 좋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지금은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는 굽은 동작에서 멈추는 구간에서 왼손등이 살짝 굽혀지는 느낌이 나올 수 있지만 실제 스윙은 내려오는 과정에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므로 실제로 왼손등이 과하게 굽혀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샷 방향성도 어느 정도 확인하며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정도와 각도는 샷 방향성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처럼 연습을 하면서 샷 방향성이 왼쪽으로 날아간다는 것은 클럽 페이스가 닫혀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다운스윙 궤도가 엎어 내려오는 것처럼 다운스윙 궤도에 문제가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클럽 페이스 각도에서도 올바른 방향성이 나올 수 있도록 다운스윙 궤도 같은 다른 부분들도 느끼면서 확인하면서 연습하는 것이 좋죠. 처음에는 아주 작은 스윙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허리 높이 정도까지만 올리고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주고 그 다음 샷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상하체와 양팔 자세, 클럽 위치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클럽 페이스만 살짝 닫아주고 그 다음 샷을 해주시면 됩니다. 익숙해지면 점차 스윙 크기를 늘리고 많이 익숙해진 다음에는 풀스윙까지 느낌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연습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n your chest, my heart go wild with it, go up and down with it. Girl, is the best. Go wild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re just like the girl, is the best. Go wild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re just like the bad girl.